첫 차박이다, 첫 차박 오빠, 그지?
아,
얼마 만에 가는 차박인 거야?
십, 십일, 십이, 십일, 이, 삼, 육 개월 만에.
일, 이, 삼, 개월이야.
쌤들, 저희 드디어 육 개월 만에 레이 캠핑카를 타고 저희 처음으로 지금 캠핑하러 갑니다.
와, 와, 감동적이다, 진짜.
아, 나 어제 잠 못 잤잖아, 설레가지고. 저희 캠핑카 여행 떠나는 거 많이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드디어 오늘 그 첫날입니다. 저희 목적지는, 목적지 어디죠?
오늘은 저희가 근교로 찾아보다가 좀 가까운 강원도인 원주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음. 저희 첫 차박 여행지는 원주입니다. 원주. 아, 뭐야, 대표 음식 같은 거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찾았지.
아, 뭔데? 대, 원주
여행의 오빠 시작은 뭐야? 음식이지. <laughs>
금강산도? 아, 금강산도 <laughs> 식후경 무조건 먹어야지.
식후경. 찾아봤는데 말해줄게, 후보를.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원주 뽕잎밥.
오케이. 뽕, 뽕잎? 뽕잎 뭔데? 뽕잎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뽕?
나도 먹어본 적이 없어.
음, 음.
두 번째는 복숭아 불고기가 유명하다.
음. 아, 그건 들어봤어. 먹어본 적 없어.
그래?
어.
세 번째, 이거는 완전 유명한 거야.
어. 뭐야?
원주 추어탕.
아, 그거 먹어봤지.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옹심이.
옹심이 뭐야? 일단, 음.
옹심이가 뭐 감자 같은 걸 반죽해서 만든 건데, 근데 나도 이것도 안 먹어봤긴 했어, 옹심이.
음. 거기서 원주 추어탕 빼고는 먹어본 게 없어.
나도
뭐 먹지? 점심인데. 음.
안 먹어본 거를 색다른 걸 먹어보는 거 어때?
음, 나도 원주 추어탕 일단 빼자.
그래? 그럼 그러면은 뽕잎밥 아니면 옹심이. 둘 다 저희가 안 먹어본 건데 뭐 뽕잎밥이랑 옹심이 중에서 한번 정해서 먹어볼 생각이에요. view 좀 봐.
와, 여기도 참, 근데 알고 봤더니 원주도 참 차박을 많이 하시더라고. 어, 여기가 할 데가 많은가 봐. 저희는 옹심이 먹었어요. 옹심이. 네? 음! 그치? 김밥으로 싸먹으면 너무 맛있지? 음. 좀 떠줄게요.
네.
아, 이게 옹심인가 보네.
아, 맛있겠다. 감자전 대박.
비주얼만 봐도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오랜만에 감자전도 먹기 좋네.
음. 맛있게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오, 옹심이 맛있네.
음.
옹심이를 처음 먹어봤는데 오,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맞아.
감자전이 진짜 맛있었네.
감자전 맛있더라. 음.
어, 감자전 진짜 맛있다.
근데 옹심이 그, 그 안에 그 새알 같은 거 있잖아. 그게 투명한 게 난 너무 신기하네.
그러니까 나도 되게 수제비처럼 그런 식감인 줄 알았는데 좀 다르다.
음.
되게 쫀쫀해. 떡 같았어.
음, 맛있어. 오, 가자.
짜잔! 포장! 포장 완!
음, 그러네.
뷰가 진짜 좋다.
저긴 것 같은데? 목적지 차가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안 된다.
저기야?
이거 없다 자리. 이거 뭐야?
오, 장난 아니야.
아, 주말에 사람이 너무 많구나 여기. 여기 되게 유명하다더라고.
어떡해, 저런.
어이구. 도착.
좋다.
어, 일단 침상부터 빼고.
네, 난 코스.
어, 아직 연습이 좀 필요해.
음.
어우, 됐다.
오!
그러면 잠깐만.
오, 한 번에 됐다.
내가 요렇게 돌렸으니까 뺄 때는 요렇게 하면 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스킬이 약하네.
Good. 오, 좋다.
그렇지. 아우, 너무 좋은데?
침실 완성이다. 떼고 있고 싶은데 아직은 좀 춥다. 그래도 이거 붙여도 투명하니까 밖이 보여.
어, 마음에 든다.
음.
일단은 바람 막아주세요.
바람 할까요?
<laughs> 너무 추워 지금.
이제 이제 차박 모드로 전환이 끝났다.
세팅 끝!
아, 근데 생각보다 더 아늑하네요. 직접 밖에 나와서 하니까.
해놓으니까 더 좋은데?
음, 해도 나고.
와, 이 뒤에 트렁크 여는 게 진짜 개방감이 좋다.
음.
계곡이랑 저기 갈대밭이랑 그리고 산이 한눈에 보여요. view가 진짜 너무 좋다.
좋다.
좀 피곤하네.
<laughs> 아니, 정말 너무 신기하게 저희가 예전에 캠핑카에서 생활을 했잖아요. 캠핑카만 타고 다니다가 그 전에 타던 캠핑카는 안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으니까 뭘 따로 챙겨갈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제가 물을 마시려고 봤는데 컵도 안 챙겨왔더라고요. <laughs> 아, 아, 우리 오늘 어디 왔는지 말씀을 안 드렸다.
아,
저희, 맞다. 저희 오늘 원주, 네, 원주 아래, 아래, 발음이 어렵네.
저희가 온 곳은 원주 아랫당숲이에요.
음. 네, 그 캠핑카 여행 유튜버님들이 여기 추천을 많이 하셔서 와봤는데 실제로 저 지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여기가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곳이라서 그런지 화장실 너무 깨끗하고 온수도 나오더라고요. <laughs> 손 씻는데.
진짜 최고다. 이제 저희가 캠핑카에 화장실이 없어서 이제 화장실 근처에서 이제 차박을 하는 게 저희한테는 중요한 이 요건이 됐어요.
네네. 음. 여기 보통 이제 봄 되고 따뜻해지면 다슬기도 잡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음, 그러니까 계곡이 또 바로 앞에 있어서 그건 되게 좋다.
음.
발 담그고 여름에.
음. 여름에 수영도 하시고 한대.
오,
어. 이렇게 뭐가 아침부터 서도 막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뭐 안 가져온 것도 많고.
음,
저희는 좀 누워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쉬었다가 이제 캠핑을 한번 본격적으로 즐겨볼게요.
네. 네. 와, 좋다.
아, 아, 좋다.
넓다, 넓어. 아, 그러니까 햇빛도 있고 너무 좋은데?
어, 한숨 잘까? 오늘 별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어두우니까.
진짜 예쁘겠다.
에이에스만 너무 좋네. 어.
기절, 기절.
아, 리클라이너 같다. 소파 뒤로 제껴놓고.
어, 그러네.
각도 찾았어, 딱. 이게, 이건 최고예요, 이렇게.
그래?
어.
가보자.
어. 갑시다. 어우, 바람 차다.
어.
어, 야, 해 떨어지니까 춥다.
오, 진짜 좋네.
요, 어, 여기 개수대더라고.
오.
오, 잘 나온다.
그지?
좋다.
어, 어, 그렇지.
물 확보. 화장실 가봐야겠다.
어. 갔다 와요. 나도 갔다 올게.
어?
어? 여기가 원주구만.
음.
강원도라고 맵다 매워 날씨가.
<laughs> 추워, 추워.
<laughs> 아, 이게 옛날에 캠핑카 살던 거랑 또 여행으로 이렇게 일 박 하러 오는 게 또 느낌 다르다.
음. 다르다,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어, 어, 어. 저기요.
음.
이제 슬슬 어두워질 것 같으니까 세팅하자. 야, 해가 빨리 떨어지네. <laughs> 산이니까.
그러니까. 벌써 어두워지네.
오, 아, 벌써 분위기 더 좋은데? 오.
먹히지? 천장? 면 별론가?
일, 이는 다 크자 일단.
다 킬까?
그래야지 너무 바, 어, 엄청 밝다. 어, 좋다.
너무 밝아? 오빠, 우리 캠핑용품 구매한 거 챙겼지?
응? 음, 요, 요 나름 창고에 있어. <laughs>
우리 캠핑용품 꺼내서 한번 캠핑카 꾸며보자.
음, 이제 세팅해보자.
저희가 캠핑카 꾸며보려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번에 캠핑용품을 몇 가지 구매를 했어요. 뭐 샀는지 한번 지금 언박싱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차박이라서 이것저것 준비해봤습니다. 침낭.
네.
네.
하나씩 샀어요, 이거는.
네. 이거 누렁이와 돼지거 하나씩 샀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침낭이 있으면 필요한 게 있죠? 바로 베개. 차박용 베개까지 저희가 하나씩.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아, 이렇게 하나씩 샀. 그치?
어. 사실 오늘 조금 봄 날씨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조금 얇게 입고 왔는데 아직 너무 추워요.
음. 음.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예, 아, 이거 없었으면은 저희가 진짜 저녁에 안 됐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맞아, 맞아.
침낭은 우리 써본 적이 없잖아.
처음이야. 뭐, 많은 사람들이 침낭을 추천해 주셨잖아.
맞아.
예, 드디어 저희가 예, 오리털 침낭으로 구매했습니다.
네, 구매했어요, 드디어.
예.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조명이에요.
야. <laughs>
<laughs> 저희 차에 뭐 조명이 일단 많이 설치돼 있기는 한데 이제 저희가 외부에 테이블을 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외부 테이블을 펼 때 테이블 위에 이거를 넣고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명도 하나 추가로 구입을 했어요.
음. 오, 오, 불 밝, 우와, 밝, 밝,
오, 좋다. 음, 진짜 밝네. 이게 최대야. 최대로 하면은 이 정도까지 되고 이거 돌려서 이렇게 조종이 가능해요.
음. 어, 근데 진짜 이쁘다.
너무 좋다.
어.
그리고 이거, 이 노끈 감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갬성.
그리고 네 번째 아이템은 가습기를 구매했어요. 저희가 이제 차 안에 히터를 틀게 되면은 좀 너무 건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귀여운 미니 가습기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무시동 히터 틀면 진짜 건조해서 가습기는 필요한 것 같아.
많이 쓸 것 같아.
음.
이렇게 네 가지를 저희가 구매를 했는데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세팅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귀엽지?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우리 집이랑.
어, 그 옆에 가습기까지.
가습기.
아, <laughs> 근데
그리고 옆에 정수기. 세트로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어, 뭐야?
오빠 들어가 봐.
우와, 씨. 아니, 아직까지 춥단 말이야.
음. 들어가고 있는 중이야?
어?
<laughs> 들어가고 있는 중이야? 어때?
아이, 좋다. 엄마 뱃속에 있는 것 같아.
그거 같아. 무슨 가오나시 같아.
동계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직 이게 왜 동계가 끝이 안 나냐. 강원도는 추워. 자기야, 베개 엄청 편하다.
어.
이거 어? 보니까 침낭이랑 베개나 이거 깔 맞추면 돼.
어때? 깔 좀 맞춰봤어. 어때? 내 거는 이렇게 그레이고 오빠 거는 카키야.
아, 역시 나 국방 또 출신이니까.
음, 밀리터리 좋아하잖아.
아, 병장 전역이니까 <laughs> 막. 성공!
대성공이다.
쇼핑 성공!
와, 근데 꾸미니까 진짜 예뻐졌다, 그치?
음.
다르다.
어, 진짜 다르네.
음, 그전에도 예뻤는데, 오, 아이템 이렇게 몇 개 추가했다고 느낌이 다르네.
아니, 이렇게 세팅해 놓으니까 진짜 이제 캠핑하는 느낌 난다.
음,
근데 자기 이번에 캠핑용품들 산다고 돈 좀 썼지?
좀 썼지. 근데 샵백 경유해서 구매해서 캐시백 좀 받았어.
샵백? 샵백이 뭐야?
샵백이 오빠 쇼핑 경유 플랫폼인데 우리 산 알리익스프레스 이것뿐만 아니라 뭐 지마켓, 십일 번가, 우리 쓰는 컬리도 있고 삼백 개 이상의 국내외 유명 스토어들이 다 입점돼 있어.
음. 음. 스토어 많다.
엄청 많지?
어, 그럼 이거 샵백 경유해서 사면 캐시백을 주는 거야?
응. 응. 샵백에서 원하는 스토어 검색해서 클릭하고 스토어에서 이제 평소처럼 구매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캐시백 승인이 완료되는데 이거를 현금 계좌나 네이버페이로 환급받을 수 있어.
음. 아, 현금으로도 받을 수 있다고?
응.
진짜 좋다. 그러면 샵백에서 이렇게 스토어 찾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샵백 들어와서 알리익스프레스를 검색해.
그리고 스토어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제품을 구매하면 캐시백을 적립해줘. 우리 캠핑용품 구매한 것도 벌써 캐시백 이만 구천사백칠십육 원 들어왔어.
와, 그럼 나도 쇼핑할 때 샵백 경유해서 샀으면 캐시백 환급받을 수 있는 거였네?
응.
아, 너무 아쉽다. 아.
오빠, 핸드폰 줘봐.
응?
내가 어플 깔아줄게.
응.
샵백 처음 이용하면 여기 샵백 신규 멤버 버튼 있잖아.
응. 이거?
어.
응.
이거 누르고 들어가서 챌린지를 참여하면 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오천 원 추가로 보너스 캐시백 받을 수 있어.
만 원짜리 샀는데도 오천 원 캐시백을 환급받을 수 있다고? 혜택 진짜 좋다.
그치.
어.
우리 쇼핑할 때 앞으로 꼭 샵백 경유해서 캐시백 환급받자.
어, 그래야겠다. 차곡차곡 쌓이면 꽤 많이 모일 것 같아.
그리고 샵백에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도 제공해 주셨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친구 초대 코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일만 원 보너스 캐시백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 샵백 가입하시고 만 원 보너스도 꼭 혜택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 준비합시다.
좋아, 좋아. 먹자.
후후. 아, 나 흥분했다 벌써.
나 진짜 몇 년 만에 먹어, 나도.
어, 원주 맛집. 우와.
어, 봐봐. <gasps> 알 진짜 많다. 고니도 많고.
그래, 그대로 넣을게.
와우. 야무지게 챙겨왔네, 쓰레기 봉투까지.
어, 종장제목까지 챙겨왔다. 와, 벌써 조금씩 끓는다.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래서 캠핑카가 좋다. 우리가 전기가 있으니까 지금 전기 하이라이트를 하니까 바람의 영향을 안 받아.
어. 그러네. 이 버너보다 훨 낫네.
전자레인지를 하나 싣고 다니자.
그러니까.
전기도 있는데 소형 전, 전자레인지.
오, 좋다.
그게 어 이게 야외 조명이야. 어우, 훈훈하네 안에는.
그치?
아, 저희 너무 좋습니다 지금.
와.
와, 진짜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다. 먹읍시다.
맛있게 드십시오.
어, 햇반도 어떻게 됐네.
어, 일단 뭐 저희가 첫 차박이어서 그런지 뭐 덜어먹는 그릇도 안 들고 오고 지금 엉망입니다 정말.
<laughs> 그래도 완성된 게 어디야, 그치?
예. 일단 밥 한 술 뜨겠습니다. 배고파가지고.
먹자.
응.
음, 너무 시원하다.
어, 맛있겠다.
와, 미더덕 그 향이 난다.
진짜 맛있지? 음, 아, 여기 진짜 맛집이구나.
음, 아, 맛있다.
음.
아, 알 먹어볼래.
음.
알 엄청 크다. 음, 우와,
오.
너무 연해.
예.
음, 진짜 미더덕도 이만해요. <laughs> 진짜 실하다, 그지?
진짜 맛있습니다. 음.
내용물이. 음.
아니, 지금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어, 오늘 누렁이 왜 술도 안 먹고?
음.
술도 왜 안 먹어? 이러실 수 있는데,
먹을 수가 없어요, 지금.
예, 제가 지금 헬리코박터 일 차 그 약을 먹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주 동안 약을 먹는 동안 금주라 가지고 지금 한 구 일치? 구 일치 먹었습니다. 그 말은 구 일치 술을 안 먹었다는 거죠.
<laughs>
하지만 우리 돼지라도 즐기게. 난 너무 좋아요. 우리 돼지라도 맥주 한 캔 하고. 예.
네, 다음 차박 때는 같이 먹자. 맛있는 거랑.
아, 너무 좋다.
음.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와.
그러니까. 지금 둘이 마주보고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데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음.
공간도 생각보다 넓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아마 보신 분도 느껴지실 거예요.
음.
느껴지실 것 같아. 음.
음. 사실 이 알탕이 제 친구가 전에 원주에 살았는데 여기를 맛집이라고 소개시켜줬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오래전에 먹고 이제 원주에 왔다가 생각나서 포장을 해서 오게 됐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보니까 오늘 웨이팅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저희는 당연히 그냥 포장해서 와가지고, 근데 포장도, 예, 포장도 끓여 놓은 게 아니라 저희가 끓여 먹을 수 있게 포장이 돼 있더라고요.
음. 가서 먹어서 못 먹었을 것 같아.
그래서 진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음. 진짜 알이 엄청 커요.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잘 준비하고 다시 앉았어요.
아니, 잠이 너무 일찍 와요.
졸려.
<laughs>
오늘 뭔가 사부작 사부작 저희가 첫 차박을 한다고 막 준비도 하고 뭘 했더니 좀 피곤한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좋긴 좋아.
음, 진짜 아늑해.
그치? 아늑하고 안에 있으니까 진짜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아늑한데 뭐가 조금 조그만 것들이 있으니까 재밌어.
음, 음, 맞아.
아, 오늘 또 이제 저희가 그리고 또 처음 이제 여기서 자보는데 이제 자고 일어나서 어땠는지도 <laughs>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같아요.
근데 참고로 지금 돼지 너무 피곤해가지고 많이 다운이에요, 다운.
<laughs>
일찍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좀 <laughs> 자고 일어나서 저희가 생생한 후기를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저희 쌤들 저희 일단 먼저 자겠습니다.
아.
어우,
음. 음.
불 끌게?
네. 불 꺼주세요.
네. 첫날 밤이다.
레이와 첫날.
어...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자. 어우, 이거 습기 찬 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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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했어.
잘 잤어?
잘 잤어. 따뜻해.
어, 따뜻하고 침낭이 <laughs> 대박인데.
어, 침낭 너무 좋아. 어, 진짜.
아니, 전기장판까지 있으니까 문제 걱정이 없네. 그렇게 좁지도 않던데?
기절했어?
나?
응.
아니, 라디오 듣다 잤어.
어.
어,
어때, 날씨?
좋아.
음, 어, 이거 나갈 수가 없어, 이 안에서.
가자. 가야지.
음, 가봐.
근데 양말 좀 신고.
날씨 좋다. 완전 꿀잠.
이불 계세요.
네.
네, 저 저기 한번 물 쪽에 갔다 와볼게요. 아, 잘 잤습니다, 저희는. 여기는 텐트존인가 봐요. 텐트존. 아, 어휴. 어, 얼었다, 얼었다. 오, 너무 신기하다. 보이시죠? 이게 안 온 것 같잖아요. 근데 살짝 얼었어요. 보, 보실래요? 오, 조심해야 되겠다. 아, 이거 어떻게 도, 돌아가냐? 일로 가야 되겠다. 어, 조심히 가야지. 오씨, 오씨, 우, 우, 우. 오씨, 우, 미끄러. 아, 아, 여기 있어.
응. 나가서 온돌 말까? 아이고야, 허리가.
저희는 원주에서 일 박을 잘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일찍 돌아간 이유가 저희가 처음이라서 지금 커피도 안 챙겨와. <laughs> 무슨 티도 없어. <laughs> 컵라면도 안 사와.
그래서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원주에서 이제 집까지도 한 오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너무 멀면 또 힘들잖아, 왔다 갔다.
그리고 저희가 진짜 이 레이 캠핑카 아직 작동이 미흡하다 보니까 어, 정리하고 이런 게 꽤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네요, 아직은. 아니, 그 전기장판 깔고 또 무시동 히터도 있으니까 추위는 전혀 문제가 안 되더라고. 그리고 특히 침낭이 <laughs> 신의 한 수였어.
와, 진짜 엄청 따뜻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에 쏙 들어가 있으니까 뭐 이불보다도 나는 훨씬 따뜻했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추위는 괜찮고 공간은 어땠어, 자기?
그러니까 딱 붙어서 이제 둘이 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작되는 연인들한테는 딱입니다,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시작되는
시작되는 연인들한테 레이캠핑카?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괜히 그냥 이렇게.
음.
저희는 어쨌든 또 이렇게 차박을 오늘 어, 첫 차박을 하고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첫 차박이 끝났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